6월 13일 보문중앙교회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더라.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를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바울의 사역을 보면 그 사역의 끝이 어디인지를 종종 말합니다. 바울의 사역은 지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신 목적을 상기시키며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기 위해 바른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지금이라는 시간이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이 지금이라는 시간만 보다 보면 미래의 일을 계획하고 방향을 잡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말은 바른 미래가 세워져 있어야 하고 그것을 위해 지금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른 목적과 미래가 있기에 지금의 삶에 성실하게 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과 미래는 바르게 세워져 있는지요? <clears throat> 우리가 사는 힘은 말씀입니다. 사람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이루고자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믿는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 우리의 삶이 바른 목적과 바른 미래를 꿈꾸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23절 말씀에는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다고 하죠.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에베소는 장기간 체류할 만큼 좋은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우상이 들끓고 거짓 교사들이 많고 날도 더운데다가 여러모로 악조건이었죠. 그런데 바울은 말했습니다. 에베소에 머물 텐데 그 이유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자가 많다. 바울이 에베소의 조건이 좋지 않음에도 3년간 체류했던 이유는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광대하고 유효한 문은 어떤 문일까요? 이때 시기는 5월경입니다. 5월 한 달 동안 에베소에서는 아데미 신을 숭상하는 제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 로마 제국 식민지 국가에 해당하는 아시아의 거의 모든 나라에서 아데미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몰려든다고 합니다. 에베소는 아테네의 파르테논 신전보다 4배나 큰 아데미 신전이 있었습니다. 아데미는 건강과 풍요를 주는 여신이죠. 그래서 아데미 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 여신을 숭배할 때 건강과 물질적 복, 풍요가 주어진다고 믿었습니다. 에베소 지역이 특별히 아데미 신을 섬기는 이유는 아데미가 에베소에서 태어났다고 사람들이 알고 있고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실제적인 것들을 숭배하고 건강과 힘의 논리가 정의로 인식되던 로마 시대의 철학과 부와 건강을 약속하는 아데미는 그 어떤 질서와 잘 어우러져 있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아데미는 에베소인들의 모든 것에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년 5월이 되면 아데미 신전에 엄청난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에베소에만 2만 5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극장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세계 각국의 사람들과 에베소 시민들이 매일 와서 신전에서 신전제사를 드렸고 그들을 대상으로 기념품을 팔았습니다. 이제는 이 기념품을 한 사람마다 소장하고 또한 집에다가 모시고 결국 은으로 된 조형물을 판매하는 자는 수익을 올리고 우상에 빠진 자는 사람이 조각하여 만든 신상에 마음을 들이고 자신들의 인생을 거는 것입니다. 아데미 신상과 기타 기념품을 파는 일은 대단한 돈벌이였습니다. 신전 안에 은행이 생겼다는 사실만으로도 에베소 경제에 대한 영향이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죠. 걷어들이는 엄청난 돈을 관리할 수가 없어서 은행을 설립하고 고리대금 형식으로 돈을 서민들의 형식으로 이 돈을 관리했고요. 또 서민들의 돈을 갈취하는 일들이 빈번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당하고 있는 것은 관심도 없고요. 그저 신을 숭배하고 정성을 다하면 건강과 부를 준다는 코앞의 사실에 눈이 멀어 결국 우상의 노름에 빠지게 된 것이죠. 이 모습을 본 바울의 눈에는 내가 이곳을 빨리 지나가야 되겠다가 아니라 이곳에 모여드는 수많은 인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통하여 헛된 길에 빠진 자들에게 진리를 전하고 본질을 알리기 위해 바울은 쉬지 않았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현상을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말 그대로 피하지 않고 정면 승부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나오죠. 이 사람은 상인연합회 조합장 정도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돈에 눈먼 사람이 느끼기에 점점 수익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들의 행동은 유효한 문이 열렸으니 대적하는 자들이죠. 복음이 선포되고 능력이 일어나는 자리마다 결국 우상에 대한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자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돈에 눈이 멀었기 때문에 바울의 말을 듣는 자들이 아니라 돈을 지키기 위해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데메드리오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신명기에서 말했습니다. 신명기 4장 25절에 보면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여러분, 이 에베소 땅은 지금 우상을 조각하여 만들고 하나님의 질서를 거부하고 사람이 만든 신상에 절하고 숭배하며 자신의 인생을 걸고 있다는 것이죠. 이들은 어떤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지도 모르고 생기 없는 호흡 없는 신에게 자신들의 모든 것을 바치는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말하기를 사람이 조각하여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우리의 생명이며 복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를 듣는 사람들은 반응을 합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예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 사경을 헤매이는 모든 인류의 것임을 듣고 난 이상 듣고 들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반응을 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데메드리오는 말합니다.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하고 또 온 아시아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 것을 걱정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을 선동하여 바울을 난해하게 만들려는 작전이지요. 후에는 바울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 돈의 문제입니다. 자신이 갖고자 하는 것을 얻기 위해 지나친 욕심과 가욕, 자신의 힘으로 안되니 사람을 선동하여 주변을 혼란스럽게 하는 세상의 질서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세상입니다. 하나님 나라와는 전혀 다릅니다. 목적을 위하려 하고 탐욕을 제어하지 못합니다. 끊임없이 채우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아닙니다. 계속해서 자신의 것을 내어주시는 하나님, 십자가 위에서 모든 것을 쏟아내신 하나님 덕분에 우리는 늘 체험을 받고 나아갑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 때 우리의 것을 갈취하려는 세상 속에 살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의 능력으로 체험을 받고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먼저 바른 믿음과 바른 목적과 목표를 갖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하여 의지하여 날마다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것을 취하기 위해 믿는 것이 아니라 바른 믿음을 갖고 행하되 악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 살아계심을 날마다 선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바른 믿음과 바른 미래를 갖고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보문중앙교회 모든 기도의 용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